아이고, 뭔들 때까지 그냥 잠깐 뭐 이거 하지도 뭐요? 뭐 오징어? 피오징어? 아, 이건 저도 처음 잡아본 오징어인데 피오징어랍니다. 피오징어. 이제 빨개진다요. 오호, 그래. 안녕하세요, 신이난김선장입니다. 여섯 번째 나가고 난 이후 한 3일 정도 쉬었다가 기상이 좋아서 아름호 타고 심해 갑오징어 나갑니다. 재밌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문도 쪽 우리 갑오징어 포인트를 가면 또 데이터가 안 터질 수가 있어서 미리 여기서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문도 기준으로 11물이네요. 11물이고 만조는 11시 19분, 간조가 5시 31분이네요. 현재 시각 4시 41분. 포인트까지는 한 2시간 한 20분, 30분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거의 도착을 하면 한 7시 조금 넘어서 늦지막히 하면 7시 한 반쯤에나 갑오징어 낚시를 시작하겠네요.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약간 좀 해무가 많이 꼈나 시야가 그렇게 나오지가 않네요. 자, 오늘 채비와 장비는 로드는 지금 앞 꼭다리 부러진 682ML대, 그리고 릴은 배트릴 합사 0.85에 추 40호. 조류가 갈 것 같아서 가지줄을 한 60 정도 줬고요. 아수라 평강애기 핑크색 꽁치포가 아닌 돼지 껍데기 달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 들어갔습니다. 왔다. 야, 그냥 첫 캐스팅이에요. 그냥 바로 갑오징어 올라타네요. 자, 오늘 지금 저희 구독자분 네 분과 이렇게 지금 나왔습니다. 바닥을 찍자마자 바로 올라와 버리네요. 야, 돼지 껍데기의 반응이 하나, 둘, 둘. 야, 오늘 현재 돼지 껍데기 달고 첫 캐스팅에 바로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돼지 껍데기 보이시죠? 조류가 빠르고 걸진 않네요. 조류가 약할 때 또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마리 올라오고 난 이후에 반응이 전혀 없네요. 여기서 조금만 더 있다가 안 될 것 같으면 아수라 SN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꼬셔야 돼. 꼬셔야 돼. 꼬셔야 되구만. 꼬셔야 돼. 꼬셔야지. 쬐깐하다요. 어? 그냥 꼬셔야지, 꼬셔. 오전 조황은 싹 그렇게 지금 좋지를 못하네. 이제 조류가 약해져서 아마 여기서 또 조류가 살아나면 또 갑오징어들이 한번 우당탕탕 나오겠죠. 조금씩 무거워진다, 무거워져. 아이고야. 아이고, 뭔 들채까지 그냥 쬐깐, 뭐 이거 하지다. 뭐요? 뭐 오징어? 피오징어? 아, 이건 저도 처음 잡아본 오징어인데, 피오징어랍니다. 피오징어. 이제 빨개진다요.
제주 오징어요.
아, 제주도 오징어요. 오호, 그래. 또 처음 잡아보네. 처음 잡아봐. 들어가 있어. Let's go, 가자. 가자. 조류가 가지 않을 때는 꼬시는 것도 방법이야. 근데 이것도 쬐까는데? 오늘 왜 또 하필 또 쬐까는 것들이 올라오냐? 오히려 지금 조류가 안 가니까 물어보네. 조류가 안 가니까 물어보. 에이, 이번엔 한치. 야, 뭐 다양하게 고루고루 올라온다요. 와, 갑오징어에 피오징어에 한치까지 그냥 뭐 고루고루 그냥 돼지 껍데기를 좋아하고만 이거들이. 처음 이렇게 접한 녀석들이 좋아하고만. 안 돼, 나도 연두로. 이번엔 연두로 바꿔봐. 아, 조류가 조금씩 살아나고 나고는 있는데 아직 반응들이 없네요. 이번에는 연두색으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연두시 장착. 껍데기 말고 꽁치포 감긴 걸로 했다가 어느 정도 피딩이 왔을 때 다시 한번 껍데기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꽁치포를 감고 하면 또 물려나는 모르겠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조황이 그렇게 좋지를 못하네요. 꽁치포 감긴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아수라 꽁치포인데 깃털이 어디 가버렸습니다. 깃털 없이도 나올 거라 확신하고 또 던져봅시다. 자, 꽁치포 갑시다. 꽁치포를 감아도 전혀 반응이 없네요. 지금 정조에서 조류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뭔가의 조건이 맞지 않나 봅니다. 꽁치포나 지금 껍데기나 똑같이 반응을 하질 않고 있어요. 컨텐츠로 핑크 껍데기, 돼지 껍데기 감은 걸로 한번 계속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흔들어봐. 흔들어주고 흔들어주세요.
아, 이게 서 있구나. 서 있어. 보이신가요? 머리는 받고 있고, 응? 여기가 떠 있구만. 저렇게. 껍데기를 별로 안 좋아하나? 가비들이. 어우, 무거워. 와, 따 사이즈가 괜찮은 건가? 조리빨이 날려서 그런 건지. 와, 무겁네. 앞으로 40m 남았는데. 40m. 요거 조리빨 때문에 그런가 상당히 무거워요, 지금. 아, 지금 무조건 뜰채 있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우, 진짜 무겁다. 와, 조리빨이 있어서 그런가 더 무거워, 더 무거워, 그냥. 어우,
문어, 문어, 문어. <laughs>
문어 올라와도 좋아. 일단 문어 올라와도 좋아, 나는. 오늘 쭈꾸미 문어 다 잡아야 되니까. 어우, 사이즈 좋다요.
가비, 가비.
사이즈 좋아. 오, 뭐야, 아구. 와, 참. 와, 세상에,
아구로 물었어.
아구가 삼키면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야, 너가 왜 여기서 나와? 야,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봐. 세상에, 돼지 껍데기 물고 올라온 아구네, 아구. 와, 아기 올랐어. 이 세상에, 이야. 임자 잘 만났어. 여기 딱 기다리고 있어. 딱 있어. 기다리고 있어. 살려줄 테니까. 꼴보기 싫다. 얼른 가버려. 가버려. 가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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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한번 빠졌는데 다시 한번 갑오징어 달라붙어 주네요. 아이고, 이번엔 아구 아니겠지? <laughs> 이번엔 쏨뱅이? 메퉁이? 야, 이 녀석도 조류빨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무게가 좀 있어요, 얘기는. 야, 이번에 메퉁이 쏨뱅이 올라오면 난 낚시 안 할래. 야, 돼지 껍데기 진짜 안 주면 별의별 것들 다 올라오면 복잡한데 이거. 찬다, 찬다, 한 번씩 찬다. 한 번씩 차. 문어다, 문어.
쏘대, 쏘대.
문어야, 문어. 자, 10m 올라온다. 아이고, 누구랑 같이 걸리면서, 야, 풀어주세요! 풀어주세요! 뒤에 풀어요! 뒤에, 와, 같이 걸려가지고 더 무게감이 설쳐나네, 그냥. 아, 야, 끝에 살짝 걸려. 아이고, 이 녀석 그래도 한 마리. 아이고, 이 껍데기, 끝에 살짝 걸려서 올라온 녀석이네요. 그래도 오후에는 한 마리씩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돼지 껍데기에도 그래도 갑오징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우, 사이즈 좋다. 오우, 사이즈 좋아. 아이고, 오늘 오전에 아우 조황이 너무 안 좋아서 오후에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지금 나와주네요. 아우, 다행이네요. 와, 이제 언제 가볼 거야? 100m인데. 100m인데 언제 가봐? 아이고.
해볼게요.
그래, 돼지 껍데기 올라와. 돼지 껍데기 올라와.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서서 뭐 낚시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옆에 앉아서 촬영이니까 앉아서 지금 한 번씩 입질이 오면 챔질하고 일어서서 촬영 버튼을 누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 잘 가.
나는 가불었어.
이제 올라온다.
또
저기랑 걸리고 막 여기 올라오고 난리다. 응? 저기 걸려버리고 이제 줄 다 기스하고 이제 터져버리고 이제 거기 있어.
올라오지 마라.
지금 배에서 꼴등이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돼, 지금. 나 배에서 지금 꼴등이야.
아니요, 형님, 저 뒤에 한치 두 마리, 오징어 두 사람도 있어.
아, 그래? <laughs> 꼴등 아니다 말이야. 와, 팔 아프다. 오늘은 몇 마리 잡지도 않았는데 팔이 아프네, 팔이 아파요. 많이 나올 때는 기분이 좋아서 팔 아픈지는 모르는데 안 나올 때는 또 안 나온다고요. 팔이 아프고 막 이래저래 팔 아픈 건 사실이야.
말미를 올라온 거 아니에요?
5, 4, 말,
말미야. 아니, 갑이다, 갑이.
다행이다.
갑이, 갑이.
다행이야. 다행이야.
우리, 감기가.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돼지 껍데기를 달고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지금 잡고 있죠. 오늘뿐만 아니라 몇 번 더 걸쳐서 이 돼지 껍데기로 실험을 계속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조류가 가질 않았는데 지금은 조류가 되게 빠르죠. 이제 철수 시간도 어느 정도 다가오고 해서 오늘은 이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돼지 껍데기로 실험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 앞으로 더 몇 번 더 실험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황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 돼지 껍데기를 달고 몇 마리의 갑오징어를 잡았네요.
나크편광에기 핑크색의 돼지 껍데기를 이렇게 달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갑오징어 잡았습니다. 오늘 갑오징어 5마리죠? 갑오징어 5마리에 피갑오징어 한 마리, 그리고 한치 이렇게 잡았네요. 몇 번 더 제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나와서 재미있게 갑오징어 낚시하고 들어갑니다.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